지금 길 사장님 이거 냉각수 촉매 필터 지금 두 번째 달으신 거잖아요.
예, 그렇죠. 처음에 한번 달았다가 폐차가 돼가지고 다시 장착을 했죠.
예. 어, 이 제품 괜찮으니까 또 지난번에 구구삼일 그 박 사장님 소개해줬는데 어떻게 한번 만나보셨나요?
글쎄요, 만나봤는데 별로 큰 얘기는 없고 차가 힘이 좀 생겼고 차가 조용해졌다고 그런 얘기는 하더라고요.
예. 예. 아, 음.
만족하는가 봐요.
그러니까 입고 왔지요. 뭐, 이거 그냥만 달아줄 때 마음에 안 들면 다 뛰기로 했었거든요.
아무래도 그렇겠죠, 뭐.
예. 그러니까 친구한테 이거 나쁜 거 권장하면 욕먹어요.
음. 아니, 나쁜 거 권장할 수가 있나요? 괜찮으니까, 내가 써보고 괜찮으니까, 어, 다르라고 했던 것이고, 자기도 만족하는 것 같아요.
음. 예.
너무 신경 쓰지 마요.
예, 고맙습니다. 이게, 이게 경차에 달면 이게 끝내주는 거, 이게.
네.
이 경차에 달면 에어컨 틀어도 땡겨 먹고.
예, 이게 지금 두 번째 다른 건데도 깨끗해요.
예, 아주, 예, 아주 깔끔하게 아주 손재주가 좋으시네요, 사장님은요.
아무 이상 없으니까. 예.
예, 예, 이제 여, 그러니까요.
예, 괜찮은 것 같아요. 내가 다른 거 아니에요, 이거 지금. 예.
손재주가 아주 대단하셔.
예.
그러니까 이제 여름에 이제 에어컨 틀고 해보시면 더 좋아요, 이제.
예.
에어컨 틀어도 땡김이 없어요. 부하가 안 걸리고.
아, 예. 하여튼 사업 번창하십시오.
예, 감사합니다.
예.
예, 안전히 하세요. 예.
예.